안녕하세요. 부의 품격 베스트셀러 기념 저자 강연회 착하게 살아도 성공할 수 있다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강연회는 제페토라는 메타버스 프로그램을 이용해 원격으로 진행되는데요. 본 강연회의 주제인 베스트셀러 부의 품격은 양원근 저자가 국내 대표적인 출판 기획사로 성장하며 해온 일, 그리고 인생에 대한 철학을 선의지 법칙으로 정리한 책입니다. 선의지를 통해 어떻게 부를 쌓았는지 양원근 저자가 참여했던 성공 사례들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으며 어떻게 상품을 만들고 마케팅했는지 그 노하우를 진솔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베스트셀러 작가 양원근 저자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품격 저자이자 엔터스 코리아 대표 양원근입니다. 오늘은 조금 낯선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는데요. 오늘 이야기를 나눌 책은 부의 품격입니다. 20여 년 동안 출판 기획과 책쓰기 강의 현장을 다니면서 수많은 책을 만났습니다. 그 이면에는 공들인 원고 작성과 출판 과정에 비해 성과가 좋지 않아 낙심하는 작가와 출판사들도 많았는데요. 이들을 돕고 싶은 마음에 잘 팔아서 잘 살아남는 방법이 과연 무엇인지 많은 고민을 해왔었습니다. 부의 품격은 그런 고민 속에서 제가 찾은 해답이자 인생 철학이 된 선의지, 그리고 선의지를 활용한 기획 및 마케팅 노하우를 소개한 책입니다. 선의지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에서 나온 의지를 뜻하는 말인데요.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가 처음 사용한 개념입니다. 저는 선의지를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때 자신의 이익에 대한 기대보다는 도덕적으로 옳으니까 한다는 자발적 마음가짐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 좋은 결과를 거두겠다는 의지와 실행력이 동반되는 것이죠. 제가 먼저 선의지를 가지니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제게 기꺼이 선의지를 베풀었던 거죠. 그렇게 어떤 문제에 대하여 함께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찾으면 결국 함께한 모두가 크게 성공하는 결과를 얻어왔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한 마음으로 남을 도울 때 나와 타인 그리고 모두가 성공한다는 신념, 성공으로 향하는 가장 확실하고 밝은 길이 선의지라는 신념을 가지게 됐습니다. 사람마다 성공과 부의 의미는 다 다를 텐데요. 저에게 성공이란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그 행복감으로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삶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자인 채로 죽는 것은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라는 카네기의 말처럼 최선을 다해 부를 축적하고 그 부를 공공에 베푸는 삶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부자가 걸어갈 길이라고 생각하며 이것이 곧 제가 생각하는 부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20년 넘도록 현장에서 일하며 높은 실력에 비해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남을 위한 이타심보다 이기심에 빠진 사람이 너무나 많은 현실에도 안타까움을 느꼈죠. 결국 아군보다 적군을 많이 만들고 있는 모습이었거든요. 이런 현실 속에서 무소주였던 저의 성장 스토리를 독자님들에게 공유하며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고, 자신이 이미 가진 능력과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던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부의 품격의 시작도 선한 마음으로 남을 돕기 위해, 즉 선의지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선의지가 베스트셀러라는 성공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선의지를 가진 사람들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먼저 저 자신과 상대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선을 베풀어 봅니다. 가장 보편적인 예가 밥을 사주는 것이죠. 그런 다음 상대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만약 다음에 만날 때 이번에는 제가 밥 살게요 와 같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다면 이는 선의지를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자신이 받은 선의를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받기만 하고 베풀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받는 것에만 익숙한 사람은 오히려 상대를 이용만 하는 에너지 뱀파이어일 가능성이 큽니다. 선의지를 지키기 위해서 에너지 뱀파이어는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부의 품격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을 중요하게 여길 것, 선함을 기본으로 삼을 것, 책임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물질 만능주의 시대로 돈을 성공의 척도로 삼고 사람을 수단으로 여기곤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수단이 아닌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를 위한 매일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여 실천에 옮겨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곧 나 자신도 행복해지는 것이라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루어낸 품격 있는 성공은 시간이 지나고 세상이 변하더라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흔히 착하게 살면 손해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그러나 착하게 살아서 성공한 사람들은 의외로 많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한 마음으로 남을 도우면 나도 잘되고 타인도 잘되는 그래야 인간관계도 오래가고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설득해야 하는 영업 및 마케팅 종사자들, 기업 CEO, 그리고 부정한 방법이 아닌 공평한 기회 속에서 성공하고 싶은 모든 분들께 부의 품격인 선의지가 좋은 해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